자, 한 면은 흰색, 다른 면은 검은색인 같은 크기의 정사각형 모양을 다음 규칙에 같이 놓는데, 자, 첫 번째는 이렇게 검은색을 놓고, 그 다음에는 요 검은색은 흰색으로 뒤집고 두 개의 검은색을 이렇게 배치하고, 그 다음에는 검은색인 거는 다시 흰색으로 뒤집고, 흰색을 검은색으로 뒤집고 다시 검은색 세 개를 배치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는 자, 검은색 뭐야 저기 검은색은 다시 흰색으로 가고, 막 그 다음 걸 가, 가보면 흰색 이렇게 검은색, 흰색하고 여기 검은색 이렇게 가겠지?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음 그래. 그래서 첫 번째 에이일은 일이고 에이이는 이야. 에이삼은 일 더하기 삼이지. 에이사는 이 더하기 사네. 에이오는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겠지. 그렇잖아. 여기다 이제 다섯 개를 추가로 된 거. 에이육은 여기다 여섯 개 되는 거겠지. 이, 사, 육 이렇게 되는 거겠지. 이렇게 쭉쭉쭉 갈 거야. 자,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 십오가 되는 걸 구하래. 자, 그러면 빼볼게. 자, 요렇게 빼면 일이잖아. 삼에서 일을 빼면 어, 이네. 자, 이렇게 빼면 여기도 이다. 그렇지? 너 일 늘어나고 너 일 늘어, 일 늘어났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야. 여기는 너 일 감소, 일 감소, 오 증가니까 오, 삼 늘어났는데 이렇게 빼면 삼. 여기도 삼. 음, 그래, 그래. 어떻게 간지 알겠다. 그러면, 어, 이것의 차를, 자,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에이엔을 비엔이라고 해볼게. 그러면 n에다 이를 넣으면 비일이지. 비일은 일, 비이는 이, 비삼도 이, 비사는 삼, 비오도 삼. 이렇게 쭉쭉쭉쭉 가서 어디 가니까 십오가 나왔다는 거지. 그래? 십오가 되는 n. 그러니까 이 십오가 나오는 것도 이렇게 두 개 있을 거라고. 그때 n번째 항을 구하면 되는 거지. 자, 보자. 시작하는 놈을 보자. 이였을 때 이, 사였을 때 삼, 육이었을 때 사, 다시 이였을 때 이, 삼이었, 아니, 사였을 때 삼, 육이었을 때 사, 팔이었을 때 오, 이렇게 갔을 거 아니야.
그래? 얘네들은 다 이 차이가 나는 거네, 이 차이가. 그래? 그러면 우리가 십오 가는 거면 얼마가 되겠어? 여기서부터 이 차이가 열네 번째 나는 것, 그것이 되겠네? 여기 얼마? 이십팔이었겠네. 그렇지? 자, 이게 십사잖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십사 번째 짝수. 첫 번째 짝수 때 이, 두 번째 짝수 때 삼이니까 십사 번째 짝수 이십팔일 때 십오 이렇게 됐을 거야. 그럼 당연히 이십구도 십오겠지. 아, 그래서 n이 이십팔일 때하고 이십구일 때하고 이렇게 두 번이 십오가 나오겠네. 모든 n의 값의 합을 고려했으니까 얼마야? 어, 오십칠 이렇게 됐겠다. 그렇게 됐겠지?